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지금 세 시 사십 분인데 소래에 꽃게 사러 왔습니다. 오늘 여덟물이라 어, 세 시 사십 분쯤 음, 배가 들어옵니다. 지금 소래 갔다가 왔습니다. 게를 이 킬로그램 사갖고 와서 이렇게 씻어놨는데, 어, 아직 깨끗이 씻어놨는데 아직 살아있습니다. 어, 야, 아직, 어, 아직 사, 아직 살아있고 게가 별로 없더라고요. 그래서 왜 그런가 했더니 요즘은 그 소래로 배가 직접 들어오지 않고 아침 일찍 물 많이 들어오는 그런 쪽 항구로 해서 아침 일찍 들어와서 아침에 다 이미 팔라, 팔린다 그러더라고요. 나는 오늘 여덟 물이라 세 시 사십 분에 시간 맞춰서 그래도 일찍 간다고 세 시에 갔는데 그 게가 없더라고. 그래갖고 이렇게 크지 않은 거, 그래도 큰 걸 좋아하는데 저는 크지 않은 거, 아, 이거 이 킬로그램에 칠만 원 줬습니다. 음, 근데 요즘 게가 이렇게 뭐 지금 크지는 않아도 맛있어요.